네, 비트나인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매수 신호 발생.
자, 우선 제가 지금 비트나인을 차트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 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어떠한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될지 조금 윤곽이 나오는 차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현재 이 챗지피티, 그러니까 에이아이 챗봇 관련 수혜주들, 자, 이 관련 종목들이 시장에서 엄청나게 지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후속주자로서 움직여줄 수 있는 종목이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나인이라고 보고요. 이렇게 후속주로 움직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설명에 앞서 가지고 우선 제가 이 비트나인에 대한 핵심적인 투자 볼, 어, 투자 보고서 파일, 어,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 한번 간단히 좀 설명드릴 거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목표가를 설정하는지에 대한 부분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나인의, 비트나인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이고요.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에이아이 챗봇, 그러니까 이 비트나인의 산업 전망과 앞으로 어떻게 매출이 조금 더 증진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에 대한 파일 내용들을 제가 어, 여기에 포함을 시켜놨고요. 자, 이월 달에 이 챗지피티 스토어, 그러니까는 어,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 챗봇 관련 수혜주들이 부각을 받을 수 있는 노출 예정 공시 한 개와 이슈 두 가지를 제가 따로 분석을 해가지고 기입을 해뒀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 어쨌든 투자자들의 심리가 밀집되어 있는 매물 집중 구간대를 분석을 해서 우리가 단기적 목표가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해서 구체적인 가격 전략까지 전부 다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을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까? 자, 목표가를 설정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이 가격까지 간다라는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목표 가격이기 때문에 가다가 혹시나 다른 섹터로 수급이 이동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추세가 무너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무너지는 시그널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바로 이 매도 신호 검색기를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도 제가, 어, 전부 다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 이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차트를 보면서 추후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비트나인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제 직통 연락처이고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비트나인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즉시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 가지고, 어, 지금 제가 준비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따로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들이 전혀 없으니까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비트나인이라고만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어떤 거 말씀드린다고 했었죠? 자, 매물 집중대 구간을 체크를 해가지고 목표가를 설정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조금 눈치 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차트하고 조금 다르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어떤 차트가 있습니까? 이렇게 파란색으로 확인되는 구간들이 보이시죠? 자, 이 자리를 확인을 해봤더니 어떻습니까? 전부 다 이 고점에서 추세가 바뀔 때 신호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뭐다? 아까 제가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었던 뭐죠? 어, 바로 이 목표가를 설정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매도 신호 검색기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파일들 어차피 전부 다, 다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니까요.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일팔육으로 비트나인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이 매도 검색 신호기, 어, 이것도 설정하는 방법, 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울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매수만 잘하면 되겠죠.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시그널들도 계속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점에서 우리 매수하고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하면 되잖아요. 그냥 주식 어렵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원래 수익을 꾸준하게 쌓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기 나름대로에 대한 기준을 설정을 해가지고 그것을 차트에 이렇게 수신호로 발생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매매를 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제가 공개해드리는 만큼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고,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 매매 수신호기, 자, 이 부분 꼭 내가 한번 받아서 간절하게 수익 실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나는 정말 간절하다. 자, 이 간절함만 저한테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면은 그 진심을 확인하고 제가 바로, 어, 이 매수매도 수신호 검색기에 대한 내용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영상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간절하다. 자, 정말 간절하다. 이거 바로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일 우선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리고 차트 살펴보시게 되면 이 고점대, 자, 이 신호가 나오는 순간 추세가 무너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필히, 어, 이제 검색기를 받아보시게 되면은 내가 홀딩을 하다가 어, 고점 구간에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파란색 화살 표시가 뜬다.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럼 일단은 비중을 얼마? 오십 퍼센트 이상은 줄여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음날 추세를 보고 음봉이 나오면은 그대로 매도. 근데 음봉이 아니라 조금 한 번 더 튀어주네. 그러면 그 이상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시면 돼요. 자, 그럼 못해도 우리가, 어, 완전한 고점은 아니지만은 못해도 우리 어깨에서는 팔 수가 있다라는 말만 제가 전달드리면서, 자, 제가 이렇게 특별히 공개해드리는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어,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상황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어쨌든 저점을 형성하고 이 저점을 높여가는 과정에서 중장기 매물대를 만나러 추세를 돌리고 있는 시점이에요. 이게 바로 뭐다? 추세 변곡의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어, 이 매도 시그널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이 팔천 원 구간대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나 올라가다가 더 이전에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비중 줄이시는 거 꼭 잊지 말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 어, 비트나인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 비트나인 뿐만이 아니라 지금 지수가 하락을 하고 이제 막 상승을 하는 구간입니다. 자, 이런 도입 시점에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한번 공략을 해보면 좋을지 제가 이 왕대박 어, 수혜주, 자, 실, 어, 캔들헌터의 실질적인 어, 제 나름대로의 어, 왕대박 수혜주 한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딱 이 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하신다라고 하면은 어떤 종목인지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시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